안녕하세요 여러분, 소개해주는 남자입니다. 머리 많이 놀라셨죠? 저도 많이 놀랐어요. 같이 놀래요 우리. <laughs> 아무튼 오늘은 인맥을 넓히고 싶을 때 보면 좋은 영화를 추천하려고 하는데요. 그럼 바로 영화 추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추천드릴 영화는 월플라워인데요. 이 월플라워 속 중심 인물은 찰리, 샘, 패트릭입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 가장 중심 인물은 찰리고요. 영화 월플라워는 찰리가 샘과 패트릭 그 외의 좋은 친구들을 만나면서 점차 예전 트라우마를 극복해가는 과정을 중점적으로 보여주는 영화인데요. 저는 이 영화를 보고 친구가 300명이 늘었습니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그만큼 이 영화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무엇이 중요한지 명확히 알려주는 영화라고 볼 수 있는데요. 사람과의 관계에서 힘들었던 분들, 영화 속 찰리의 행적을 따라가다 보면 어느 정도 사람과의 관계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마도. 우선 찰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화 초반 찰리는 니값을 못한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초콜릿만 좋아할 것 같지 않은 아주 멀끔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하지만 찰리는 이런 모습이 무색할 만큼 아주 소심했기에 동갑 친구들에게 심심찮게 따돌림을 받고 있었어요. 그렇다면 여기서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찰리는 왜 이렇게 움츠러들게 된 걸까? 찰리가 이렇게 움츠러들게 된 이유는 두 가지 큰 이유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바로 유년기 시절 겪었던 트라우마와 절친한 친구가 사춘기 때 자살을 한 것에 대한 충격이 가장 큰 이유였죠. 그리고 잠깐 여기서 제 입장을 말씀드려보자면, 저는 사람 자아를 형성하는데 환경적인 요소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랬기에 저는 찰리도 저처럼 좋은 외적 조건을 타고났지만 자신이 어찌하지 못하는 환경 덕분에 결국 소심한 아이가 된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아마 여기까지 제 이야기를 들으신 분들은 지금쯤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환경적인 요소가 중요한 거면 그럼 어쩔 수 없이 그런 환경 속에 갇혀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 빤스런을 해야 되나? 아니면 계속 이런 어려움을 안고 혐오가 들끓는 사회 속에서 살아야 되나? 저는 이런 고민을 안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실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가성비가 좋은 방법이 하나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 방법 또한 간단해요. 바로 자신이 직접 그 환경을 조금씩 바꾸려고 노력하기만 하면 돼요. 나는 엄청 소심한 사람이거나 힘이 없는 사람인데 어떻게 환경을 바꿔 뭐 성격을 바꾸란 말이야? 그건 더 힘든 거잖아 하실 수 있는데 성격을 바꿀 필요도 없고 많은 힘이 필요하지도 않아요. 제가 말씀드리는 방법은 아주 조금씩 에라 모르겠다 할 수 있는 힘만 가지고 있으면 돼요. 이 에라 모르겠다가 감이 안 오시는 분들을 위해 영화 속 몇 장면을 보여드릴게요.
Right, come on, offense!
Hey, Patrick.
Hey, you're in my shop class, right?
그리고 조금 더 심층적인 이해를 돕기 위해 제 예전 상황을 예로 들어볼게요. 저는 놀이기구를 정말 못 타요. 뭐 고소공포증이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냥 제 인생에 있어서 놀이기구를 탄 적이 손에 꼽을 정도로 정말 쫄보예요, 제가. 근데 제가 나이를 먹고 군대를 가게 됐는데 정말 우연하게도 특전병이라는 데를 가게 됐어요. 이 특전병이라는 게 일반 군인과 다 비슷한데 특별한 점이 하나 있었어요. 바로 특전사와 함께 공수기본훈련, 즉 낙하산 훈련을 꼭 수료해야 했어요. 저는 제가 진짜 낙하산을 메고 500m 위에서 뛰어내릴 줄 몰랐는데, 근데 문득 떠오른 게 낙하산이 찢어져서 죽거나 제가 못 타서 선임한테 찢겨 죽거나 방식만 틀릴 뿐이지 죽는 건 매 한 가지니까 그냥 에라 모르겠다 뛰어내리자 해서 정말 뛰게 됐어요. 그리고 저는 이런 에라 모르겠다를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제가 지금 머리 스타일을 에라 모르겠다 하고 그냥 했듯이 여러분도 평소에 못했던 아주 조그마한 것들을 에라 모르겠다 하고 한번 해보세요. 근데 사실 지금 제 머리처럼 에라 모르겠다라고 했는데 정말 모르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 이 점 참고하세요. 어찌됐든 그런데 어떤 분들한텐 지금 제가 말씀드린 에라 모르겠다가 아직까지도 무리수로 들릴 수도 있어요. 제가 생각하기엔 어떠한 일을 하는데 주춤거리는 이유는 뒷일을 생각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뒷일을 생각하는 건 아주 당연한 거예요. 위기에 대비할 수 있으니까. 그런데 여기서 제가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주 조그만 것부터 에라 모르겠다를 하시라는 거예요. 아까 전 영화 속 장면을 다시 말씀드려 볼게요. 영화 초반 찰리는 고등학교를 입학하며 이번에 어떻게든 친구를 사귀어보겠다고 마음가짐을 가져요. 그리고 여기서 영화 장면을 보았듯이 찰리는 샘과 패트릭에게 다가가기 위해 성격을 바꾸지 않았어요. 자연스럽게 말도 걸지 않았고 춤출 때 자연스러운 흥을 보여주지 못했어요. 자연스러운 흥이라면 적어도 이 정도는 돼야지.
지랄하고.
어쨌든 찰리는 그저 뒷일을 생각하지 않고 무조건 들이댔는데 조금씩 우연하게도 찰리에게 얻어걸리는 게 있었던 거예요.
I dare you to kiss the prettiest girl in the room on the lips.
아무튼 정리해보자면 자신의 외적 조건과 내적 조건을 바꾸기보다는 자신의 행동을 조금씩 바꿔보는 게 사람과의 관계에서 더 큰 장점으로 다가올 수 있다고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작은 흐름을 바꿔야 결국 큰 흐름을 바꿀 수 있으니까요. 어찌됐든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